그럼 나눗셈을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기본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? 조립제법입니다. 조립제법이 뭐예요? 조립제법. 나눗셈을 빨리 하는 방법이야. 예를 하나 좀 내가 들어보겠습니다. x세제곱 마 3x제곱 플러스 3x, 얘를 x마 2로 나눠봅시다. 그랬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해보래. 그럼 어떻게 하니? 직접 나눌 수도 있겠고, 여러분 수준이면 지금 어떻게 하겠어? 1 마 3, 3, 1에 여기다 2를 집어넣고 있겠지. 이렇게 이렇게 할 거 아니야, 그지? 이렇게 했잖아, 그지? 왜 이게 되는지를 설명할 수 있냐, 너네? 그냥 진짜 직나를 했을 때와 이 조립제법을 하는 방식이 좀 다르잖아. 다른데 왜 똑같아지는 거야? 야, 왜 얘는 내려, 곱해서 올려, 더해, 곱해서 올려, 그 다음에 또 더해, 곱해서 올려, 그 다음에 더해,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 이거야. 이런 것들을 설명할 줄 알고 쓰는 게 중요하다 이 말이야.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거는. 알겠어? 그러니까 어떤 것들은 쓸 줄만 알아도 되는 것들이 있어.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핸드폰을 쓰는데 이 핸드폰의 작동 원리가 무엇이고 이럴 필요는 없잖아. 요 안에서 잘 활용을 하면 되는 거야. 사실 조립제법도 그러한데 너희들은 지금은 처음 이제 다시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지금 이 다항식 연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직접 나눗셈과 조립제법의 연결고리를 내가 잡아줄 테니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자유롭게 쓰시라고. 알겠지? 자, 한번 해보자. 여기 뭐 되니? x제곱이지? 그럼 여기 x세제곱에 마 2x제곱 마 x제곱 더하기 3x, 여기다 마 x를 곱해주고 마 x제곱 더하기 2x 빼주고 x 얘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 1 들어가서 x 빼기 2가 되고 빼줍니다. 오케이? 초반에만 해보고 안 해봤던 행동들이잖아, 그지? 어? 지금도 계속 이거 하고 있으면 이제 대학 고등학교 가서 이제 시험 잘 보겠다는 생각이 없는 거야. 자, 한번 보자. 자, 일단 첫 번째 단계로서는 문자를 제거합니다. 야, 쓸모없어. 어차피 자릿수만 맞추면 되잖아. 봐봐. 예를 들어서 1, 마 3, 3, 1이라고 하면 얘가 몇 차식으로 보여? 암묵적으로 자리가 차수를 의미한다라고 하면 3차식으로 보이는 거잖아, 그지? 그런 느낌처럼 이렇게 바꾸겠다고. 얘를 1, 마 3, 3, 1로 바꿔주시고 1, 마 2로 가주시고 1, 마 1, 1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자, 여기까지 됐어. 그럼 여기서 이제 뭐 하고 싶냐면은 잘 봐. 여기 1, 1 똑같지? 왜 똑같아? 맞춘 거니까 똑같지? 맞아? 그 다음 또 여기 마 1, 마 1, 마 1 똑같지? 왜? 맞춘 거니까 똑같은 거야, 그치? 여기서 얘 1, 1, 1 똑같지? 당연히 똑같은 거야. 당연히 똑같을 수밖에 없어. 요 1, 요 1 당연히 똑같지? 왜? 내려온 거니까. 3, 3 똑같지? 맞아요? 그럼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, 자, 중복 제거야. 중복 제거.
중복되는 거 다 갖다 지워버리자고. 필요 없어. 필요 없으니까 자, 한번 써보자. 1, 3, 1, 마 3, 3, 1을 쓰고 점점 조립제법의 구조로 바꿔나가는 과정입니다. 중복되는 거 이거 다 여기 다 있는 거니까 다 지워버려. 얘, 얘, 얘 지웁니다. 얘만 남아 또 1. 아, 요건 그대로 혼자 있는 거니까 쓰고 얘만 냅둬. 얘만 냅둬. 마일과 2가 있고요. 그 다음 얘 중복되고 그 다음에 얘 중복되니까 안 썼고 얘 중복되니까 안 쓰면 1 마이 얘만 냅둬. 그리고 얘 마지막으로 써줍니다. 야, 아까 생각해봐. 봐봐. 얘네들을 더하면 얘가 나오지. 얘네들을 더하면 얘가 나오지. 이 나눗셈의 과정을 빼서 맞추고 빼서 맞추고 빼서 맞추고 하는 건데 아까 전개할 때 생각해봐. 전개해봤더니 얘를 더해서 얘를 더해서 얘를 더해서 얘를 더해서 얘를 맞춘다 이런 느낌이었던 거잖아. 예를 들어서 x 빼기 2랑 x제곱 빼기 x 더하기 1 얘를 전개한다라고 생각하면은 3차식이니까 3, 2, 1, 0차라고 하면은 얘를 여기다 전개하면 1 마이, 얘를 여기다 전개하면 마일 2, 얘를 여기다 전개하면 1 마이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아니야, 그지? 요런 느낌에서 합이 얘가 되게끔, 합이 얘가 되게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맞춰나가는 거거든? 그 느낌과 거의 유사하게 들어가겠지. 이게 바로 역과정이라는 소리야. 나눗셈은 빼는 과정, 전개는 더하는 과정. 오케이? 그러면 여기서 보던 요 놈을 원래 우리가 뭐라고 불렀지? 얘를? 얘를 몫이라고 불렀고 얘를 뭐라고 불렀지? 나머지라고 불렀습니다. 맞아요? 그럼 자, 여기서 여기까지 왔어. 그리고 여기까지 왔어. 그럼 저 몫에 대한 정보를 어디서 딸 수 있니? 중복된 문자를 봤을 때 여기가 몫이야. 그럼 얘가 뭐야?
나머지.
나머지의 역할을 하는 거야. 이해되니? 아, 선생님 비스듬한 거 마음에 안 들어요. 비스듬한 거 마음에 안 들어서 얘를 이제 정렬을 하겠습니다. 자, 정렬을 해보자. 축약이라고 할게. 축약. 자, 축약을 좀 해봤더니 이렇게 되는 거야. 1 마이 기역자 반대로 해놓은 거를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. 그냥 1 마일 1 얘를 내릴게. 이렇게 내릴게. 그 다음에 1 마일 1을 여기다가 맞출 거야. 그 다음에 3까지. 그 다음에 구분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쓸 거야. 그럼 마이 2 마이는 뭐야? 여기에 들어갈 거야. 자, 그리고 어차피 여기 최고차 계수가 1일 때에는 맞춰주는 역할만 할 거기 때문에 이게 지우겠습니다. 내려. 곱해서 올려. 똑같지? 그 다음 뭐해?
빼요.
빼. 곱해서 올려. 빼. 곱해서 올려. 빼. 이렇게 하면 나오는 거야 원래. 아, 조립제법은 원래 빼는 거였습니다. 왜? 나눗셈이니까. 근데 빼는 게 편해? 더하는 게 편해?
더하는.
더하는 게 편해. 그래서 얘를 이제 마지막 단계로 이렇게 바꾸시는 거야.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줄 겁니다. 그래서 1, 마 3, 3, 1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 더하기로 바꿀 거니까 뭔가 부호를 하나 바꿔줘야 돼. 얘를 바꿔주자 해서 2로 싹 갈아치웠어. 자, 그러면 요 형태는 유지가 될 겁니다. 1 내려, 곱해서 올려, 그 다음 뭐해? 뺐지만 이제는 더해, 곱해서 올려, 더해, 곱해서 올려, 더해. 이렇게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? 자, 그럼 이제 여기 있던 요런 놈들의 정보는 여기서 나타났던 것들이고 이 형태는 계속 유지하면서 여기 있던 거고 그게 여기 있던 거고 이렇게 돼서 나눗셈을 조립제법으로 가져오는 과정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예를 들어서 한 거지만 왜 더하지? 나눗셈을 빼는 건데 그 과정이 여기 있는 거야. 여기. 알겠어요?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요렇게 조립제법을 이해하려면은 나눗셈이랑 사실 똑같은 거다. 그러니까 완벽하게 똑같은 건데 그냥 조금 더 빨라. 그리고 안 늘어져 라는 장점이 있는 거라고. 왜? 옆으로는 늘어나. 옆으로는 쭉 늘어날 건데 그래도 밑으로는 안 늘어지게 만든 구조야 이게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럼 자, 여기서 이제 하나 더. 조립제법은 언제만 쓸 수 있다고 배웠어? 나누는 식이 뭐 1차식일 때. 2차식으로 나눠도 조립제법을 쓸 수 있다. 왜? 2차식으로 나누는 과정을 축약하고 중복 제거하고 그 다음에 정렬해가지고 만들면 또 2차 조립제법을 일반화시킬 수 있을 거 아니니? 그지? 충분히 가능하겠지? 그 과정을 한번 가보자고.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좀 떠올려야 돼, 여러분들. 이게 이제 너희들이 알고 있는 조립제법, 그리고 요 형태까지도 좀 인지를 하세요. 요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쓰이는 형태가 될 겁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. 자, 4, 1, 얘를 x 빼기 2로 나눕시다. x 빼기 2로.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1 마일을 써. 나눗셈이야. 원래는 여기다 맞춰가지고 여기다 1이랑 얘를 곱해서 여기다 쓰는 거잖아. 그지? 뺀 식을 여기다 쓰는 거잖아. 맞지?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얘를 맞춰. 얘를 맞춰서 써. 더해서 얘가 나오게 얘를 맞춰. 그러면 이제 얘는 얘를 전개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. 이해돼? 1 마이, 그 다음에 마일 2, 그 다음은 또 얘를 맞추기 위해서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1 마이. 인정? x 빼기 2로 나눌 거니까 여기다 1 마이 씁니다. 오케이? 그 다음 더해서 너가 나오게끔 마일 2 맞아? 더해서 얘가 나오게끔 하려면 여기 몇이야? 3. 그 다음 마유. 오케이? 그럼 이거 맞춰줬고 더해서 얘가 나오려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
10 I 10
10. 그 다음은 마 20. 이렇게 되는 거라고. 더해서 얘가 나오려면 여기 몇이면 돼? 20. 1인 거지. 그때 얘가 역할하는 게 뭐라고?
목
몫이 된다고. 얘가 뭐라고?
나머지.
나머지가 된다고. 자, 요거를 여기까지만 간 과정에서도 합이 일정하다, 합이 일정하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전개의 느낌처럼 했을 때도 나눗셈을 정의할 수 있는 거야. 이해되겠니? 이해되겠어? 자, 그런데 우리는 편한 게 조립제법이니까 이렇게 해보자.
이렇게 된다는 얘기지. 그럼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거 느껴지니? 얘는 나눗셈인데도 불구하고 더하는 과정이야. 봐봐. 나온 걸 더해. 나온 걸 더해지. 얘는 뭐야? 더해서 얘를 맞춰. 더해서 얘를 맞춰. 이런 거잖아. 맞아? 이게 그래서 계산이 조금 더 어렵긴 해. 왜? 마이에다가 뭘 더해야 마3이 나오니? 그럼 세모는 뭐야 결국에는? 마1인 거잖아. 이게 뭐야 결국엔? 빼기야 이게 결국에는. 오케이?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요 정도의 연산할 수 있기 때문에 합이 얘야, 합이 얘야, 합이 얘야 이런 식으로 맞춰 나가도 충분하고, 아니면 애초에 덧셈으로 제작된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할 수가 있겠지. 여기서 근데 단점은 뭐야? 얘를 바꿔야 되니까 니네 가끔 헷갈리잖아. 2로 조립제법을 했어. 그러면 x 플러스 2 이렇게 가끔 썼다가 틀리는 경우도 있었잖아. 그지? 그런 것들만 주의해 주시면 된다고. 알겠어? 조립제법은 연산을 간단하게 해주는 대신 넣어야 될 대상이 좀 달라진다. 그러다 보니까 근을 집어넣어라 이렇게 이제 돼버린 거지. 사실은 원래 계수를 보는 건데 빼기 연산을 덧셈으로 바꾸면서 근을 집어넣어라 라는 역할로 바뀌게 된 거라고. 알겠어요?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자, 그런데 어쨌든 조립제법이 익숙하시겠지만 이렇게 계속 합을 일정하게 맞추는 느낌으로 가셔도 된다고. 1 마일 30 21이 1 마일 30 21이 나왔고 마이 2 마이 6 마이 12 2 마이 6 20 부호가 반대로 들어갔지. 그 과정이 왠지 이해가 돼? 여기서 빼기 연산을 덧셈으로 바꿔서 얘를 바꿔치기 하니까 이렇게 됐다라는 거 느낌 왔지? 자, 2차식으로 갑니다. 이제 조립제법을 확장할 겁니다. 잘 봐.